안녕하세요. 청주열린도서관입니다. 어느덧 구월 마지막 주가 찾아왔습니다. 온몸으로 느껴지는 독서의 계절에 여러분은 어떤 책을 읽고 계신가요? 구월의 주제 책, 그 마지막 도서는 도서관과 관련된 도서입니다. 우리가 몰랐던 세상의 도서관들과 나는 도서관 사서입니다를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도서는 우리가 몰랐던 세상의 도서관들입니다. 유럽, 미국, 아시아 등 총 열네 개국 사십팔 개 도서관을 찾아가 세계의 도서관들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어떤 콘셉트로 이용자를 만나고 있을지 그 생생한 현장 기록을 담은 책입니다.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도서관, 시민교육에 앞장서는 도서관, 기록 자료를 수집하고 보존하는 도서관 등 다양하게 발전되고 발전하고 있는 도서관들을 하나하나 담아내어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도서관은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도서관은 어떤 모습인가요? 왜 이런 도서관이 시작되었는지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도서는 나는 도서관 사서입니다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서의 모습은 어떤가요? 편하게 앉아 읽고 싶은 책을 읽으며 대출 반납만 해주는 편한 직업? 책의 지은이는 이런 사람들의 편견에 노라고 외칩니다. 도서관에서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말이죠. 그래서 이 책은 사서라는 직업의 유래와 사서의 다양한 업무, 사서가 되는 과정, 도서관 현장의 현실, 도서관 미래 등 사서에 대한 거의 모든 정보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도서관을 자주 방문하신다면 이 책을 읽고 사서라는 직업에도 관심 가져보면 어떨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도서관과 관련된 도서 두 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같은 주제로 어린이 도서 두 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